동대문구가 노후 보도 정비공사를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낡고 파손된 보도블록과 포장상태 불량 등으로 보행자의 안전사고 위험성이 높은 장안 삼거리에서 장안 사거리 구간 보도가 대상입니다. 노후 보도를 정비해 도시를 밝게 만드는 더 밝은 도시 만들기 사업의 일환으로 구는 보도정비 예산 확보를 위해 2022년 하반기 특별교부세를 요청했고, 지난해 국비 7억 원을 확보해 올해 8월까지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특히 버스 정류장 주변 낙상사고 예방을 위해 미끄럼 방지 특수 보도블록을 설치하고 보도 구간을 횡단하는 차량 진출입구를 보도와 구분되게 개선해 차별화된 보행 환경을 조성할 예정입니다.